현대자동차가 차를 잘 만들면 이러한 결과물이 나온다라고 제가 해놨는데, 제가 이제 제네시스 GV70 리뷰가 끝났잖아요. 제네시스 GV70 같은 이런 SUV들은 중량이 어느 정도 있고 무게중심이 높기 때문에 뼈다구의 설계라든가 특히나 subframe과, subframe이 요거예요. 요 메인 요 프레임을 메인 플랫폼이라 그래. Main frame. 그 body frame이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on-body라고 해서 모노코크 전체가 뼈다구로 돼 있는 거를 모노코크 프레임이라고 하는데, 이 프레임도 되게 중요한데 바퀴를 다는 이 서스펜션, lower arm이라든가 upper arm이라든가 댐퍼, 스프링, knuckle arm, 브레이크 등을 달려면 여기 이 프레임에다가 그냥 못 다니까 이런 subframe을 달아요. 이런 subframe을 달고 이런 subframe 이쪽에 서스펜션을 달고 댐퍼, 스프링, knuckle arm 등을 달아서 바퀴를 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중량급의 SUV들은 플랫폼도 중요하지만 subframe도 되게 중요하고, 뭐 물론 세단도 마찬가지겠지만 아무튼 무진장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제가 전에 제네시스 GV80을 작년 설날 때 처음 리뷰할 때 피에즈 라만 형님 이름을 거론하면서 현대자동차가 뼈다구를 되게 잘 만들었다 그랬죠. BMW의 X5, 랜드로버에서 생산하는 디스커버리나 랜드로버 스포츠, 레인지로버 스포츠 같은 것들을 많이 따라갔다. 막 80% 가까이 그 이상 따라갔다라고 제가 자랑을 하고 칭찬을 했어요. 그 피에즈 라만 그분이 누군지를 알아야 돼. 왜냐? 이 제네시스 GV70이 제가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현대기아 또는 뭐 르노 삼성, 그 다음에 쉐보레에서 나오는 이런 차들을 봤을 때 수입차하고 뭐 많은 뭐 가짜 유튜버나 제조사에서는 수입차하고 비교를 많이 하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직접적인 비교가 되는 차의 그런 어떤 capacity 능력치를 갖고 있는 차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특히나 이번에 제네시스 G80도 스타일이나 부드러움에서는 되게 좋을지 모르나 옵션도 좋고, 막상 옵션을 다 때려놓고 가격이 막 7천만 원에 육박하고 막 이래버리면 사실 E클래스나 아니면 5 시리즈나 A6를 사는 게 낫지 G80을 사는 게 결코 좋진 않거든요. 제네시스 이 GV70은 경쟁 차량인 벤츠 GLC, BMW X3, 아우디 Q3, 볼보 XC60 이 외에도 여러 회사 차들이 있는데 칠판이 아담한 관계로 요거만 일단 걸어놓고 요 차들이 6천만 원 전후의 중형 스포티한 SUV란 말이에요. 경쟁이 돼요. 진짜로 라이벌 구도로 경쟁이 되는 차예요. 이거는 내가 최근에 현대자동차의 결함이나 잘못된 부분들을 많이 두드러 깠지만 그거는 현대자동차에서 잘못한 부분이 분명하게 인적인 요소와 기술적인 요소에 분명한 잘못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현대를 두드러 깐 거고, 저는 리뷰어로서 늘 주장하는 게 있죠. 잘 못 만들어지고 안 좋은 차를 제조사로부터 돈을 받고 좋은 제품이라고 거짓말로 선전하는 그 가짜 유튜버들, 분명히 나쁜 짓이고 잘못된 짓이에요. 근데 노사장이 제네시스 GV70을 칭찬한다고? 왜냐? Why? Why? 왜냐? 차가 좋기 때문이죠. 제네시스 GV70은 진짜 차가 좋아요. 진짜로 벤츠 GLC와 BMW X3와 아우디 Q3와 볼보 XC60과 직접적인 경쟁이 됩니다. 단 BMW X3의 20i와 40i의 중간 엔진 버전이 직접 경쟁이 되는데, 20i는 얘보다 싸고 40i는 얘보다 월등히 비싸서 갭은 좀 있지만 플랫폼이나 전체의 움직임에 있어서는 중형급, 좀 대형 SUV를 좀 부담스러워하고 SUV를 타고 험로나 오지 산간을 안 가는 분들, 사실 제네시스 GV70은 거의 거의 on-road용이에요. 오프로드를 가기에는 서스펜션이 그런 서스펜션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GLC나 X3나 Q3 이런 애들도 험로를 갈 수 있는 주파 구동성, 주파력이 사륜 시스템이 꽤 괜찮기 때문에 험로를 갈 수는 있지만, 대부분 이런 차들은 시내에서 또는 가족과 함께 간단하게 여행을 다니고 장거리 출장 비즈니스를 위해서 쓰지 오지 산간을 다니기 위해서 사진 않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럼 노사장 진짜로 GV70이 벤츠 GLC X3 노사장이 그렇게 칭찬하고 Q3도 그렇게 칭찬했는데 정말 비교가 된다고? 짜루 짜루 진짜로. 자, 그럼 뭐가 그렇게 대단하냐라고 하면 아까 제가 영상의 초반에 얘기했던 피에즈 라만, 그는 누구인가? 이 사람을 알아요. 피에즈 라만. 제가 현대자동차의 여러 용병 수석 CEO들을 보면서 맥주만 형님하고 맥주만, <laughs> 비어만 형님이죠. 원래 비어만. <laughs> 비어만 형님하고 피에즈 라만 형님을 제가 되게 좋아하고 그러는데 이분 둘 다 BMW 쪽에서 왔죠. 맥주만 비어만 형님께서는 BMW M 디비전의 총괄 책임자였고 M 디비전, BMW M3, M4, M5, M6 등등을 주도했던 사람이에요. 피에즈 라만 그는 누구냐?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아키텍처 개발실장 플랫폼 기획 개발로 자리를 잡고 왔는데 여기 오기 전에 뭐 했던 사람이냐? BMW에서 7 시리즈, X5, X6, X 시리즈 전 모델, M 브랜드의 플랫폼을 개발 주도했던 당사자예요. 그러니 이 사람이 이런 고성능과 전 세계에서 엄청난 성공가도를 다니는 베스트셀러 차량 등의 뼈다구를 만든 당사자, 당본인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을 데려다가 그 노하우를 가지고 제네시스 GV80의 아키텍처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네시스 GV70이 뼈다구가 좋다 그랬잖아요. 자, 제네시스의 GV80의 뼈다구를 이 피에즈 라만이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이거는 제네시스 GV80이 아닙니다. 왜냐? 비슷한 차예요. 왜 내가 여기를 제네시스 GV80을 못 쓰냐? 아무리 내가 현대차를 칭찬해 봤던들 내가 현대자동차의 자료를 쓰는 순간 저는 바로 고소를 당하죠. 윤성로는 현대자동차의 영상도 쓰고 현대자동차 담당자랑 통화도 하고 피스톤도 막 갖고 오고 설계도면을 봐도 고소를 안 당해요. 왜 안 당할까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는 소비자 편이래요. 그러면서 거짓말을 막 하죠. 피스톤에 구멍이 없는데 막 뚫렸다 그러고 막 설계도면 봤다 그러고 막 거짓말을 하고 현대자동차에 어마어마한 허위 사실을 유포해도 윤성로는 고소를 안 당해요. 이 GV80의 뼈다구를 예로 이제 여러분들이 빙의를 해서 보는 거예요. 뼈다구를 잘 만든 거야. 왜 누가? 피에즈 라만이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잘 만들겠지. 이런 유명한 차들을 막 나오고 다 만들어냈는데. 근데 이 잘 만든 뼈다구를 GV70에서는 이 뼈다구의 여기서부터 여기의 길이를 살짝 줄여요. 왜냐? 차급이 작아지니까. 자, 이 뼈다구 자체가 되게 잘 만든 뼈다구인데 이 뼈다구를 늘릴 때는, 확장을 시킬 때는 보강을 잘못하거나 설계 변경을 잘못하면 요잉이 오거나 어지러움, 멀미를 동반하고 차의 운동 성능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잘 만든 뼈다구를 살짝 줄이잖아요. 줄일 때는 보통 이 부분을 줄여요. 이 부분을 줄인단 말이에요. 중간을. 그러니까 A pillar 이쪽과 이 부분이 자동차에서 제일 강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전복사고가 났을 때나 전방에서 치고 들어올 때 인명사고를 막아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위가 여기거든요. 여기에 이 T-bar하고 이 A pillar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자동차를 잘 만들어진 뼈다구를 줄일 때 A pillar, B pillar, 이 C 필러는 건들지 않아요. 요 부분을 건드려서 차를 줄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와 얘 A, B, C가 이 자동차 전체에 가장 막강한 강성을 유지하고 비틀림 강성 여러 가지를 하는데 얘 세 개를 두고 이 가운데를 줄이면 단단함이 더 세지겠죠. 당연히 더 세지죠. 얘네 세 개가 버텨야 되는 부피가 이만한 거에서 더 작아졌다라고 하면 당연히 강성이 세져요. 그래서 GV70은 플랫폼의 뼈다구의 강성이 되게 세요. 뼈다구의 강성이 되게 센 다음에 이 rear subframe이 요 지금 여기 듬직한 hard point, 이게 rear subframe 뒷바퀴 요쪽에 뒷바퀴에 서스펜션들이 달리는 rear 그 subframe인데 얘가 요 밑에 들어가거든요. 얘가 이 hard point 하나, 요거 hard point를 차체와 subframe을 붙이는 포인트를 hard point라 그래요. 뒷바퀴 쪽에는 이 네 개의 bolting을 해서 이 subframe을 여기다 붙이는데 이게 어마어마하게 커요. 거의 벤틀리나 레인지로버급만 해요. 이 작은 차에 GV70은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약간 middle급 SUV인데 엄청난 hard point로 이 subframe을 여기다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차체가 돌덩이 같죠. 그리고 전체적인 무게중심이 낮아요. 이 subframe하고 차체하고 붙는 이 hard point의 높이가 낮아요. 붙는 위치가. 그래서 바퀴 최저 지상고, 지면과 차의 요 차가 닿는 부분 최저 지상고가 다른 SUV들보다 낮아요, 차가. 그리고 운전을 할 때 전체적인 무게중심이 굉장히 밑으로 설계가 돼 있다라는 게 운전을 하면서 느껴집니다. 그래서 움직임이 승용차랑 별반 다름이 없어요. 그래서 이 잘 만들어진 뼈다구를 줄이면서 강성이 늘어났고, 늘어난 강성의 subframe을 되게 강하게 잘 만들어서 넣어놨으니까 굉장히 기본기가 잘 돼 있는 피에즈라만의 엄청난 노하우와 기술력이 빛나는 아주 끝장나는 뼈다구를 만든 거예요. 뼈다구가 좋으면, 기본기가 좋으면 차가 못 갈 리가 없어요. 세팅값이야. 물론 뭐 세팅값을 망치면 못 가겠지만 이 정도로 뼈다구를 잘 만들면서 세팅값을 못하는 병신 같은 회사는 거의 없기 때문에 여기만 놓고 봤을 때 일단 성공했다고 봐도 되는 거죠. GV70이 도심형이란 말이에요. 도심형. 그래서 앞바퀴의 서스펜션이 3 시리즈랑 똑같이 생겼어요. SUV면 이런 식으로 해서 위에 upper arm을 달고 위에도 여기 arm이 있죠. 위에 원래 이렇게 arm이 있단 말이에요. 밑에도 lower arm이 있어서 double wishbone으로 잡고 가는데 얘는 위에 GV80처럼 위에 upper arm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달려있는 arm이 오리지널 알루미늄 합금으로 해서 알루미늄 knuckle arm에 알루미늄 steering arm, 알루미늄 tension strut, 아우디나 현대자동차의 기존의 것들처럼 뒤쪽으로 빠지는 thrust arm이 아니라 오리지널 텐션, 이쪽이 앞이에요. 이쪽이 뒤고 오리지널 tension strut을 각도를 준 다음에 대각선으로, 노사장이 제일 좋아하는 pivot, 대각선으로 팍 각도를 줘서 꽂아. 그리고 steering arm은 밑에서 꽂아. 얘는 위에서 꽂아. 위아래를 다 꽂아버리는 거야. 위아래를 다 같이 꽂으면 어떻게 되겠어? 미치는 거지. 위아래를 다 꽂았는데. 위아래를 반대로 꽂은 다음에 찢어서 발기듯이 이 knuckle arm을 움직여요. 그러니까 얘는 핸들을 돌리면 완벽하게 knuckle arm이 carving turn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차는 SUV인데 3 시리즈 같은 움직임으로 앞바퀴 조향이 움직입니다. 이거는 우리나라 제조회사에서 설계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 제가 다니는 winding 코스에서 이 육중한 차를 가지고 1.8톤이 넘는 이 차를 가지고 막 날아다닙니다.
야, 아우 좋았어. 좋았어. 아우 깔끔해요. <laughs> 노사장이 현대차를 왜 빨아주냐? 현대가 아니라 나는 리뷰어로서 내가 타는 차가 좋으면 좋은 부분을 시청자들한테, 소비자들한테 정확히 알려야 되는 의무가 있는 사람이죠. 왜? 나의 직업은 리뷰어잖아요. 현대랑 내랑 사이가 안 좋던 뭔 상관이야? 뭐 이거 내가 빨아준다고 현대가 돈 줄 거야? 이거 내가 빨아줬다고 내가 그동안 현대 지적한 거 현대자동차 아 이제 우리 노사장한테 시승탄 내줘야지 그럴 것 같아? 안 내줘요. 아이오닉 5가 나는 지금 필요해. 내가 이번 주 내일 모레 테슬라 매장에 가서 모델 3 퍼포먼스를 내가 인수해요. 손님 대신에 대리 인수를 해서 일주일간 리뷰를 합니다. 장거리를 갔다 올 거고요. 아이오닉 5의 모든 걸 알고 싶다면 지금 당장 아이오닉 출고하신 분들 노사장한테 협찬하시면 돼요. 이렇게 완벽하게 노사장은 무조건 현대차를 깐다? 아니죠. 아무리 현대가 잘못한 걸 팩트 폭행하는 팩트 폭행범 노사장이라 하더라도 잘 만들어진 차는 빨아줄 수밖에 없어요. 왜? 나의 직업은 리뷰어니까요. 근데 엔진에 문제가 있죠. 엔진에. <laughs> 미션도 되게 괜찮거든요. 엔진에 문제가 있어요. 엔진. 사륜 시스템도 BMW xDrive에 거의 모방형이 그대로 들어갔고요. 엔진이 지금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 지금 문제가 터지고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터보 스마트 스트림 엔진은 엔진 오일의 감소나 이런 것들이 되게 늦게 발생할 수밖에 없게끔 설계가 돼 있죠. 왜? 피스톤 홀에 구멍도 많고 그 다음에 터보기 때문에 엔진 냉각이라든가 압축비가 다르고 대신에 엔진 열이 높기 때문에 터보 엔진이 열이 되게 높아요. 산소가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엔진 오일의 어떤 쿨링 시스템이라든가 오일 그 열교환기라고 하죠. 열교환기가 맞나? 아무튼 오일 쿨러도 달려 있고 여러 가지가 달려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오일 감소가 한 6, 7만은 돼야 두드러지지 않을까. 뭐 물론 운 나쁘면 좀 빨리도 되겠지만 그래서 이거 사서 한 3, 4년 타고 그리고 전기차로 넘어가면 어차피 지금 노사장하고 박명장님이 같이 현대자동차 이거 무상보증, 평생 무상보증, 그 다음에 보상금 요구까지 하고 있으니까 어차피 보상해주고 평생 warranty로 갈 거예요. 노사장하고 명장님은 여기에 대해서 마음을 굽힐 그런 생각이 추호도 없기 때문에 무조건 스마트 스트림 엔진은 현대자동차가 평생 무상 수리를 할 수 있게끔 우리 끝까지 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노사장 명장님 믿고 그리고 현대자동차가 분명히 그렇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노사장의 바람대로 보상금도 분명히 지불해줄 겁니다. 우린 그때까지 그냥 끝까지 갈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은 현대자동차를 이번 어제 제가 쇼트 엔진 가지고 장난치지 말라고 지적했기 때문에 더 이상 현대자동차가 이 정도 까발려졌는데 설마 장난치겠습니까? 자, 그래서 GV70은 그 문제 외에 고압연료 파이프의 관련돼서 고압 연료 파이프 관련 리콜이 있었고요. 1월 21일부터 2월 4일까지 약 한 2주간 생산됐던 차들 829대. 요거 고압 연료 파이프 리콜은 V6 엔진에도 많이 있었던 문제인데 아직까지도 현대는 이걸 못 잡고 있는 것 같고, 뉴스에서도 많이 문제가 됐던 도색 불량. 그 다음에 공명은 뭐 무슨 소리는 이건 제가 봤을 때 오일 필터에 아니 오일 펌프에 관련된 소리일 수도 있는데 품질 문제 등인데 저는 사실 이런 것들은 제가 리뷰하면서 보는 사항이 아니라 제가 뭐 주도적으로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GV70은 여러분들이 네이버나 구글이나 뉴스 기사를 보면 소소한 결함들이 있긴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너무나 잘 만들어진 플랫폼과 기본기가 너무나 탄탄하기 때문에 추천하고 싶고, 특히나 벤츠 GLC에 비해서는 스포츠성은 월등히 뛰어납니다. 거의 스포츠성은 X3에 약간 고성능 엔진이 들어와야지만 여기다가 비빌 수 있어요. 얘네들 벤츠나 아우디나 볼보는 스포츠성에서 제네시스한테 비빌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아우디 Q3는 옵션에서 개처발리고요. 얘는 또 DSG twin clutch 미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powertrain에서도 GV70한테 한참 뒤처지죠. 그리고 볼보 XC60은 GV70보다 아마 더 좁을 거고 운동 성능에서도 얘는 안전과 어떤 실내의 단아하고 단단한 느낌이 좋은 거지 XC60이 운동 성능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아요. 장거리 항속에서는 벤츠 GLC가 제네시스 GV70보단 좋습니다. 장거리 항속 제네시스 GV70은 소음 억제 정책도 잘 돼 있기 때문에 장거리를 가기에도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장거리를 달릴 때는 벤츠 GLC가 저는 더 뛰어날 것으로 봐요. 왜냐? 얘는 약간 댐퍼나 스프링도 약간 스포츠성으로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장거리는 얘가 좋고 완벽한 스포츠성은 BMW X3가 좋지만 거의 비비면서 승부수를 봐도 될 만큼 완성도가 되게 높아요. 그리고 Q3는 내가 봤을 때 전천후 다목적에서는 좋을지 몰라도 전반적인 부분에서 GV70한테 적수가 안 되고 있다. 얘는 신모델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답이 없다. 그리고 볼보 XC60도 내가 봤을 때는 주행성이나 능력치에서는 너도 그냥 좀 짜져라. 너는 중국으로 좀 가라. 뭐 요렇게 얘기해 주면은 어느 정도 교통 상황이 정리되지 않을까. 그만큼 GV70은 차가 잘 만들어졌습니다. 깔 건 까고 좋은 건 칭찬하면서 제대로 한번 리뷰를 진행하겠습니다. 돈은 필요 없습니다. 차만 주시고 있는 그대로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성모터스 멋있습니다. 자리로 가겠습니다.